가지고 별명을 지을 정도로.
자, 사십오 도 홍진경 들어갈게요.
예.
자, 우리 기자님들 보시고.
그래서 그냥 평소에는 그냥 친구들이랑 이렇게 있다가 남자가 온다, 마음에 든다.
예, 어, 언니 잘 지내셨어요? 어, 어, 저 기자님, 어.
그럼 갑자기
갑자기.
약간 이렇게 입을 약간 벌리고 야, 요런 거.
어, 네.
예.
엄청난.
예, 그 포인트 좀 한번 예, 생각하고 보시면 되게 재밌는 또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.
예. 아, 턱 플러팅. 아, 너무 좋은데요? 좋습니다. 이다희 씨. <laughs> 플러팅 하면 돼. 아, 근데 이다희 씨 그냥 가만히 계셔도, 예. 마이크를, 예.
아까 헬기 안에서 되게 그 명장면이 뭐 있었다고 하는, 하는데 제가 인상이 flirting이라기보다는 인상이 깊었던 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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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데
어, 뭐, 아.
이거 뭔지 기억 안 나. 어?
손가락으로 이렇게 어깨를
어, 손가락.
네.
어?
톡톡톡.
네.
아, 그 장면 있어요.
어.
아 맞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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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뭔지 알아요, 뭔지 알아요.
<laughs>
자, 사진 찍을 수 있게 이다희 씨 손가락을 살짝 올려주시겠어요?
표정이.
예, 예.
어, 표정 정확한데요.
표정, 표정 중요하게 이겁니다. 아, 좋습니다. 규현 씨.
아, 그러니까 뭐 저도 많은 걸 배우긴 했는데, 그러니까 그 한 출연자분은 말씀하셨잖아요. 근데 그분이 여러 그 올린 각도도 있는데 내린 각도도 있어요.
<laughs> 내리고, 아, 올리고 내리고를 다
맞아, 맞아.
예.
하시는군요.
버전 투, 버전 투.
자, 버전 이 갈게요.
버전 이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머리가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져 있는데 항상 어깨를 살짝 올리면서 그러니까
내려볼게요. 음, 음, 음. 아, 살짝 내리면서, 어,
그러니까 살짝 이렇게 밑- 밑에서 약간 위를 올려다 보듯이 이렇게 네, 항상 어, 어깨에 올리면서 네.
완벽한, 아, 다각도가 되는 분이시군요.
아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.
오.
예.
자, 우리 한해 씨 플러팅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제가 좀 인상 깊었던 장면은 그 수영장에서 많은 <laughs> 역사가 좀 이루어진다고 했잖아요. 근데 첫날 만나자마자
어부바를.
아 맞다 맞다 맞다.
어, 너무, 어, 너무 두 분 행복해 보이시네요.
아, 예.
네.
예.
수영장에 둥둥 떠다닐 수 있으니까.
어, 네, 네, 그렇죠.
예.
진득했습니다.
네, 이런 게 좀 있었. 네, 아, 네네.
완전한 수영장 플러팅.
수영장 플러팅.
자, 덱스 씨.
어, 저는 이제 그 여성 출연진분들 중에 좀 그런 귀여운 스킬들이 좀 돋보이신 분들이 있어요. 막 처음에는 막 이거 분위기를 막 주도하려고 하다가 본인이 이제 아쉬우면 약간 깨갱하는 포인트가 있거든요. 깨갱하면 살짝 그 동정심을 유발하는.
네. 그러면 이게 아무래도 신경이 쓰이잖아요.
예, 자꾸 막 이제 막 그 눈물을 이렇게 그렁그렁 하시면서 이거 딱 이렇게 이렇게 딱 하는 게 너무 좀 사랑스러워 보였어요.
예. 음, 사랑스럽죠.
예. 근데 그런 것들이 남자한테 아주 잘 먹히거든요.
예. 아, 어, 좋습니다.
네.
지금 다섯 분의 우리 엠씨분들이 플러팅 지금 스킬을 발휘해가지고 포즈를 해주셨는데, 원래는 다섯 분한테만 여쭤보려고 그랬는데.